스가랴 4장 1절부터 14절 말씀까지 교독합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오늘 스가랴는 환상 중에 순금 등대잔과 두 감람나무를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스룹바벨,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는 말씀을 메시지로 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일을 친히 이루신다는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천사가 스가랴에게 다시 와서 환상을 보여주는데 순금으로 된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입니다. 또한 스가랴가 이 환상의 의미를 묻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무엇인 뜻입니까? 네가 이걸 모르느냐? 그러면 설명해 줘요. 그러나 천사는 처음부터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깨닫지 못하고 있는 스가랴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스룹바벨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 곧 성전 재건은 인간의 힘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주요한 상징적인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두 감람나무입니다. 이 두 감람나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 누구냐면 여호수아와 바로 스룹바벨을 상징하는 것이거든요. 또한 여기서 등장하는 금 등잔대가 있습니다. 이것은 성전과 하나님의 임재, 등잔대니까 빛이 있겠죠. 그러니까 빛 대신 하나님을 상징을 하고, 감람나무는 계속해서 기름을 공급하는 존재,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역자들, 하나님을 통해서 계속해서 기름을 공급해주는 그 사역 감당하는 존재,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상징하는 것이고, 기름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신약도 마찬가지지만 기름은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징적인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그 환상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그 환상을 통해서 낙심해 있고 성전 재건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정치 지도자였던 왕이었던 스룹바벨에게 용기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는 성전 재건 사역이 정치적 군사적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이루어진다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 정치적인 환경, 군사적인 환경, 그리고 백성들의 이 나태함, 이런 것들, 방임, 이런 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이 리더였던 스룹바벨이 얼마나 좌절하겠어요. 아, 안 되나 보다. 야, 이거 하나님의 뜻이 분명한데 이걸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전을 재건하려고는 이제 포로에서 귀환해 왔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자 했던 게 뭐냐면 잃어버린 땅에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고자 했던 거예요. 근데 하다 보니까 외적인 방해, 내적인 방해, 그리고 태만, 이런 것들이 막 있으니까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리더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어요?
네가 보고 있는 그런 정치적인 상황, 또 군사적인 상황, 그런 능력들, 이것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재건되는 것이 아니야. 오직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은 거야. 이걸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룹바벨은 뭔가 하나님 앞에 헌신해서 당시 포로로 귀환한 이후에 수많은 외적 방해와 내적 무기력함으로 성전 공사가 중단된 상태에서 스스로가 아, 안 되나 보다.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이런 마음가짐, 스스로도 포기하고자 하는 그런 스룹바벨에게 필요한 것이 뭐겠어요? 아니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이 말씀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어요? 외적인 환경은 좌절과 낙심할 수밖에 없죠. 아, 안 되나 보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로 되는 게 아니야. 가끔씩 그럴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면 사람이 있어야 돼. 어떤 일을 하려면 돈이 있어야 돼. 외형적인 건 맞아요. 그런데 그 모든 것조차도 누가 이끌어 가신다? 하나님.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중심에 있는 스룹바벨에게 이 환상을 주셔서 절망 중에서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영을 의지하도록 격려하시는 겁니다. 지금 너의 눈 앞에 펼쳐져 있는 그 환경, 현실적으로 맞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현실을 붙잡는 것이 믿음이 아니에요. 현실은 누구나 알 수 있고 현실은 누구나 붙잡을 수 있어요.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을 붙잡는 것인 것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12명의 정탐꾼이 정탐을 하고 돌아옵니다. 10명의 정탐꾼이 현실을 보고해요. 10명의 정탐꾼이요, 거짓을 말한 게 아니에요. 현실을 그대로 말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뭐라고요? 자기의 판단을 얘기해요. 안 된다, 우리는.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자기의 판단, 자기의 결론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 10명의 정탐꾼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보고 내용은 현실적이었고 정확했어요. 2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도 정확했어요. 그런데 해석이 달랐어요. 해석이. 10명의 정탐꾼은 현실을 그대로 보고한 다음에 해석을 어떻게 했습니까? 안 된다. 누구 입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안 되죠, 당연히. 아낙자손을 이길 수 있습니까? 정착민들이었으니까 얼마나 강한 군대였겠습니까? 철병거가 있었고 우리는 자기들은 유목민이고. 안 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이야기를 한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정확한 판단을 한 거예요. 근데 해석을 어떻게 해요? 우리는 안 된다로 해석해버린 거예요. 우리는 안 되는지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현실을, 긍정적인 현실을 가지고 왔어요. 포도송이를 걸고, 야, 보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딱 맞다. 하나님께서 가서 12 정탐꾼에게 보고 오라는 게 뭐였어요? 그 땅이 아낙 자손이 있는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그거 보라는 게 아니고 그 땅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인지를 보고 오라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이 맞다고 보고했어요. 그 증거로 포도송이를 메고 왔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해석을 어떻게 해요? 믿음의 해석을 해요. 하나님의 눈으로 해석을 해요. 현실은 맞아요. 10명의 정탐꾼이 보고한 그 현실은 맞아. 그래, 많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능히 이 땅을 뭐한다? 정복할 수 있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스가랴를 통해서 스룹바벨이 하나님께서 똑같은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현실은 맞고 환경은 그런 환경인 거 맞다. 그러나 그 일조차도 누가 하신다? 하나님, 하나님 영이 하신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환경 이전에 하나님의 뜻인지를 봐야 돼요. 어떤 환경이 아무리 연약해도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이룰 수가 없어요. 오늘 스가랴 4장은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걸 기억해야 돼요. 오늘 4장 6절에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역이 인간의 지혜나 권력, 자원으로 성취되는 것이 아닌 것을 분명하게 얘기해요. 당시에 스룹바벨을 정치적 지도자였지만 포로 귀환자들의 실망과 외적 방해로 인해서 낙심해 있었거든요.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은 스룹바벨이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성전을 마무리할 것이라고 끝까지 확신을 줍니다. 네가 마무리할 거야. 하나님, 이렇게 무기력해 있는 이 백성들 데리고 이걸 성전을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네가 할 거야.
그뿐만 아니라 작은 일에 나를 멸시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작은 것들, 작은 일들을 멸시하지 말라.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작은 것들. 아이고 하나님 이거 언제 합니까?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아니, 그 작은 일들을 멸시하지 말라. 그 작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한다? 이루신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가끔씩 기대하잖아요. 하나님의 팍 역사에서 빡 역사라는 것들. 우리는 그런 걸 막 기대해요. 가끔 막 할렐루야 하고 싶은 거죠. 그러나 작은 일들, 작은 불씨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불을 이루는 것처럼 그것을 멸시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끝까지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능력이 아닌 그분의 계획과 뜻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은요, 하나님이 이루셔요. 그러므로 내가 지금 이루려는 일이 내 힘으로 하려는 것인지 하나님의 영을 의지하는 것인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여러분 축원합니다. 어떤 일이든 작은 일에 나를 멸시하고 있는 일은 없는가? 우리 작은 일을 혹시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멸시하고 있지는 않은가? 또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의 자리에 내가 앉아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혹시 그 자리에 서 있지 않거든 그 자리에 서서 성령을 의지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